까지 정리 다 됐죠? footer까지 해서 정리된 거를 화면을 좀 보면, 브라우저 화면으로 좀 보게 되면 지금 현재 보이는 모습은 이 상태일 거예요. 어, 이런 상태. 전체 큰 틀만 잡아 놓은 상태예요. 전체 큰 틀에 뭐 가로 배치할 거냐, 세로 배치할 거냐, 높이가 얼마냐 이런 것들만 잡아 놓은 상태예요. 음. 자, 그러면 이제 footer까지 전체 큰 틀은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세세하게 안으로 들어가서 header부터 시작해서 이 안으로 들어가서 있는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이제 header 영역 정리해 볼게요. header 안에 들어가 있는 첫 번째 요소가 뭐예요? 아이디 로고죠. 그래서 아이디 로고 부분을 정리를 시작을 할 거예요. 음소거 돼 있어? 음, 그래. 다시 얘기할까? 그래. header의 아이디 로고부터 한번 시작해보자. <laughs> 자, header의 아이디 로고. 아이디 로고. 요거부터 정리 시작해보자. 준비됐나요? 그래. 자, 이 로고가 들어갈 자리에는 여백을 넣을 거예요. 윗부분에 여백을 넣을 건데 얘 높이 값이 나는 지금 사십이야. 로고의 높이 값이. 그래서 위아래 삼십씩 줄 거예요. 백 높이에서 사십 빼면 육십이니까 나누기 했을 때 삼십. 그래서 margin top을 삼십 픽셀을 줄 거고 margin left도 삼십 픽셀을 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한 줄로 딱 표현을 하겠다라고 하면 마진 삼십 픽셀에 영, 영, 삼십 픽셀 이렇게 쓸 수 있죠. 어, 삼십 픽셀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어. 그래서 음, 이거는 두 개로 나눠서 써도 되고 한 줄로 그냥 이렇게 써도 되고. 자, 그러면 로고 하위에 있는 이미지잖아요. 그래서 아이디 로고 하위에 있는 img 같은 경우는 혹시 모르니까 width 이백, 그 다음에 height는 사십 이렇게 해서 고정을 좀 해놓도록 합시다. 음, 여러분들 거랑 크기가 또 몇 개 다를 수 있으니까. 자, 여기 요렇게까지 해놓으면 header의 첫 번째 영역에 해당하는 로고 부분이 이제 마무리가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내부 부분인데 이 메인 메뉴를 감싸고 있는 이 내부 태그는 특별히 해줄 거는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메인 메뉴 요거를 정리를 할 거예요. 이름은 복사해 가지고 오고 아이디 메인 메뉴 이렇게 하고요. 얘도 상단에서 어느 정도는 떨어져 내려오게 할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아래로 좀 어느 정도, 어, 위에 여백이 들어있게, 그래서 아래로 메뉴가 떨어져 내려오게 할 거예요. 근데 얘의 높이 값을 나는 얼마를 줄 거냐면 사십을 줄 거야. 로고랑 똑같이. 그래서 얘도 역시 백 높이에서 사십을 빼니까 육십이잖아요. 그래서 위에 삼십, 뭐 아래 삼십 이런 식으로 줘도 될 것 같아.
그렇게 여백의 크기를 좀 결정을 해주자면 margin top은 삼십 픽셀 들어가면 될 거고요. 이제 이 메인 메뉴라고 하는 유엘은 엘아이를 네 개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가로 배치할 때 일반적으로 여태까지는 이 메인 메뉴 자식으로 있는 엘아이한테 float left 이렇게 줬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주지 않고 부모 요소한테 지금 display를 flex로 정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가로 배치가 이제 될 거란 말이에요. 이 자식으로 있는 게 누구? 엘아이잖아요. 엘아이들이 가로 배치가 될 거예요. 엘아이 하나는 크기를 백팔십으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백팔십을 곱하기 사 했을 때 메뉴 네 개니까 칠백이십이죠. 그래서 칠백이십 너비를 줄 거야. 그래서 width는 칠백이십 이렇게 지정을 좀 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이 메인 메뉴 얘는 유엘이잖아요. 얘가 어디서부터 들어오고 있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펼쳐지는 모양이 만들어질 거야. 그런데 그 아래에 있는 이 서브 메뉴 같은 경우에는 얘도 시작점은 이 메인 메뉴하고 동일하게 들어가거든. left 같은 경우는 top만 아래로 살짝 내려오면 되잖아. 그래서, 그래서 이 relative 부모 기준점을 누구한테 잡아줄 거냐면 누구한테 잡아줄 거냐면 요 메인 메뉴한테 기준이 되어라 라고 선언을 해줄 거야. 그게 바로 요 메인 메뉴가 되는 거죠. 얘한테 position relative를 줄 거예요. 음, 이렇게 지정을 해 놓을게. 자, 그 다음에 메인 메뉴 자식으로 있는 엘아이는 width를 아까 백팔십으로 하자 그랬고 height는 내가 사십으로 가겠다 했으니까 여기다 크기를 좀 지정을 해줄게요. 한 줄 복사를 해서 엘아이의 자식으로 있는 A하고, A하고 그 다음에 서브 메뉴로 있는 서브 메뉴로 있는 A하고 메뉴 하위에 있는 A하고 좀 똑같은, 똑같은 스타일을 정리를 좀 해줄게요. 메인 아니죠. 메인 메뉴. 이거 왜 지워졌지? 음. 메인 메뉴 아이디 이름이 자, 이렇게. 그래서 메인 메뉴 A하고 서브 메뉴 A하고는 똑같은 크기를 가져가게 일단은 좀 지정을 해 놓을게요. 그리고 얘네는 다 A잖아. A인데 이거 아래로 좀 내려야 되겠다. 이제 옆으로 쓰면 안 되겠네. 음. 자, A인데 크기 가져갈 때 우리 지정하는 거 먼저 있죠? display block 지정을 해 놓잖아요. 그죠? 그래야 얘네가 크기를 가져가고 여백의 크기를 보장을 해주니까. 그리고 글씨들이 세로 vertical에서 정 가운데로 오게 하려고 line height도 높이값과 동일하게 주게 되죠. 그 다음에 text align도 가운데로 어, 보내게 되면 이 영역 안에서, 이 영역 안에서 글자는 정 가운데로 배치가 되는 거지. 그죠?
Text align center까지 맞춰두고요. 일단은 글씨 색상을 기본 삼삼삼으로 해놓을게요. 기본 삼삼삼. 이렇게 해놓고 보게 되면 가로 배치가 일단 되어 있어. 누가? 메인 메뉴가 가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서브 메뉴 A와 메인 메뉴 A들이 다 글씨들이 이제 이런 형태로 정리가 된 거지. 크기와 그 다음에 글자 정렬, 색상 이런 것들이 정리가 다 된 거예요. 이제 뭐 해주면 되냐면 이 메인 메뉴에, 음, 메인 메뉴에 보면 마우스 올렸을 때 하이라이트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해줄 건데 메인 메뉴 A한테도 하이라이트, 서브에도 하이라이트 이렇게 줄 거예요. 그래서 A를 마저 좀 정리를 합시다. 선택자는 복사해가지고 아래에다가 붙여줄게요. 붙여주고 이 아래에다가 붙여줄 때는 누구한테 hover하냐면 A한테 hover했을 때 pseudo 선택자를 다 달아주세요. hover했을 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백그라운드는 검정색 들어가게 할 거고 흰색 글씨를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아래로 좀 내려줄게. 자, 이렇게 해서 hover했을 때의 색상 값이 어, 속성 값이 변경되게 이렇게 얘네가 지금 어느 영역에 차지하고 있는지 이제 보이게 되죠. 음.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뭘 정리를 해줄 거냐면 이 sublab의 위치, 크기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줄 거예요. 이 엘아이들을 아, 그 UL 네 개 세트가 엘아이가 감싸고 있고 엘아이들을 감싸고 있는 게 sublab이었거든요. 아까 구조에서 잠깐 보게 되면 구조에서 보게 되면 이 sublab 얘는 엘아이를 총 네 개를 가지고 있잖아. 이 엘아이가 가로 배치가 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얘네 크기랑 좀 잡아줘야 돼, 위치를. 자, 선택자 가지고 오는데, 아, 여기는 클래스로 했었네. 자, 선택자 복사해가지고 와서 여기에다가 width는 똑같이 칠백이십 해야 되겠죠. 음, 메인 메뉴하고 동일한 width를 가지고 가야 돼. 근데 얘는 포지션을 absolute로 정리를 해줄 거예요. Position absolute로 정리를 해줄 거고 얘의 부모 역할을 하는 게 누구가 되냐면 어, 지금 서브 메뉴 서브 메뉴를 부모 역할, 얘, 얘 기준점을 잡아주는 게 메인 메뉴로 잡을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한 거지, 내가. 여기가 기준이 돼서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들어오게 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아까 메인 메뉴에다가 포지션을 relative 속성을 줬던 거고 이거를 메인 메뉴에다가 줬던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 별도로 다른 거를 더 넣어줄 건 없고 거기에서부터 이제 들어오게 할 거니까 그냥 position absolute 하면 그 다음 요소니까 여기까지만 써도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위로 좀 올라오게 메인 이미지 가려지지 않게, 에 가려지지 않게 Z index 넣어줄 거고요. 이제 이 sub menu wrap이 가, 아, 감싸고 있는 게 누구야? 음, li 네 개를 감싸고 있잖아요. 그죠? 이 감싸고 있는 자식 요소 li 네 개를 가로 배치해 줄 거거든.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여기서는 이 아래로 쭉 내려오고 있어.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안 내려오게 할 거고, 어, 여기에 오고 그 다음 li는 여기에 오고 그 다음 li는 여기에 오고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할 거란 말이야. 가로 배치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누가? Sub menu wrap이 가로 배치할 준비를 해줘야 돼. 그래서 여기에다가 display를 flex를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일단 바로 가로 배치가 정리가 되네. 그지? 음, 됐어 이제. 백그라운드 넣어주자. 백그라운드를 알지비에이로 해서 넣을게요. 흰색으로 넣을게요. 이렇게. 뭐 투명도는 살짝 줄게요. 밑에 이제 메인 이미지가 들어올 거니까. 그리고 오버했을 때는 검정색 들어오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가로 배치 다 끝났나요? 음. 이렇게 하면 이제 정리가 다 된 거야. 어, 다 된 거고. 자, 이제 메인 부분 정리해 봅시다. 내부는 다 끝났어. 이제 내부가 다 끝났으니까 접어두고요. 접어두고 header가 이제 다 끝난 거지. 메인에 이제 A 태그랑 span이랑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주면 돼요. 자, 들어가도 될까요? 잠깐만 기다릴까? 응. 나 카톡 켜놨어. <laughs> 지금은 또 봐야 되잖아. 어. 자, 메인의 A, 메인의 A. 위에 좀 띄워놓을까? 자, 여기 정리한 거. 지금 메인 메뉴랑 서브 메뉴 정리한 거 잠깐 띄워놓을게요. 메인 메뉴하고 그리고 메인 메뉴 엘아이하고 A 정리 다 했고요. 그 다음 hover했을 때 모양까지 정리 다 했고 서브 메뉴 랩 정리했어요. 여기에서는 뭐 li, 엘아이를 특별히 해줄 거는 없어서 엘아이에 대한 정의는 생략이 됐네. 그치? 음, A 모양에 대한 거는 위에서 같이 얹어갔으니까 똑같이 별도로 해줄 거 없고.
자, 그럼 main에 A 들어갑시다. 메인 안에서는 A하고 그 안에 있는 span하고 이제 두 가지를 정리를 해야 돼요. 근데 선생님이 A에다가 이미지 안 넣어줬거든? 여기에다가 백그라운드를 넣어보려고 하는 거야. width는 천이백이고요. height는 삼백이죠. height는 삼백이에요. 여기에다가 백그라운드를 좀 넣어봅시다. background 유알엘 해서 넣을 거고, 어, background 유알엘 넣었는데, background 유알엘 넣었는데 지금 얘는 점점 슬래시로 밖으로 나가야 되고, 이미지 폴더 안에 있는 아이엠지 원 점 제이피지 요거를 넣어줘야 돼요. 반복 안 하겠다. no repeat 속성하고 위치 속성 센터 센터 맞춰줄게요. 자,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음, 이제 들어가지. 들어가는 게 잘 안 보이지? 이 천이백에 삼백이 아직 적용이 안 됐어요. 디스플레이 속성을 우리는 flex로 얘를 할 거야. 왜 그러냐면 이 flex로 하게 되면 지금 이제 천이백에 삼백이 이렇게 적용이 돼. 그러니까 display block이면서 그 디스플레이 속성을 어, 그 안에 있는 요소들을 정렬을 가로 배치 내지는 중앙 정렬하겠다라고 하는 flex를 써야 되는 상황이었거든, 아까. 근데 이 flex를 넣게 되면 얘는 블록의 성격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display block이라고 하는 A 태그니까 써야 되잖아, 크기 주려면. 근데 걔를 생략하고 그냥 display flex만 쓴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어, A 태그 정리했잖아요. 지금 이미지가 천이백으로 들어오고 있어? 들어오고 있네. 음. 이미지 사이즈 안 해줘도 되네. 자, 일단 바로 넘어가면, 어, 이 안에 있는 요소는 누구야? A 안에 있는 요소. 지금 A를 display flex로 해줬다라는 거는, A를 flex로 해줬다는 거는 A의 자식으로 있는 요소를 정리하겠다라는 거잖아. 가로 배치하거나 중앙 정렬하거나 뭐 이렇게, 어, flex에 있는 속성들을 활용해 보겠다라는 거잖아요. 누구? span이죠, span. 이 span을 정 가운데로 배치할 거야. 지금은 좌측 상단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좌측 상단에 들어가 있죠. 음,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 얘를 가운데로 배치를 시킬 거야. 그러면 가운데 horizontal line에서 main axis에서 정 가운데 들어오게 하겠다. 그럼 어떻게 해요? 어, justify content를 center 이렇게 맞춰주면 되고, 센터 이렇게 하면 가운데 갈 거야. 글씨 가운데 갔어요. 그죠? 여기로 왔어. 여기로 가운데로 왔어. 이제 새로 vertical line에서, 그러니까 cross axis에서 정 가운데로 배치하겠다라고 하는 속성이 있었죠. 자, 떠올려 보자. 뭐였을까? 음, align으로 시작해. Align items야. Align items를 센터로 맞춰주시면, 자, 보세요. 이렇게 정중앙으로 오게 돼요. 여기 왔지? 응, 글씨가 여기 왔어.
잘하네. 어, flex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flex 많이 쓰세요. 이게 좀 더 합리적인 CSS 속성이거든요. 중앙정렬하기 위한 거, 혹은 뭐 가로 배치하기 위한 거, 간격을 나눠 갖기 위한 거, 이런 거에서 조금 더 합리적인 속성으로 만들어진 거니까 가능하면 이 속성을 좀 많이 쓰는 연습을 좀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main의 A의 span 모양 잡아줍시다. main의 A의 span 모양 잡아줍시다. 얘도 크기 모양 가지려면 inline 요소니까 블록 속성 줘야 돼요. 그래서 display block 넣어주시고 백그라운드는 흰색, 조금 투명한 흰색 넣을게요. 알지비에이에 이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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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칠 이렇게 넣을게요. 자, 백그라운드 넣어주시고 패딩으로 공간 확보합시다. 칠 픽셀에 삼십 픽셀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font weight는 bold, font size 이런 것들 넣어서 조금 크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border radius 같은 거 줘도 되고 border radius는 십 픽셀 이렇게 줄게요. 자, 그러면 글씨도 정 가운데로 배치가 다 끝난 거죠. 끝났습니다. 자, 메인까지 끝. 메인까지 끝. 자, 메인을 잠깐 띄워 놓을게요. 여기가 메인이죠. 음.